보자. 이제 우리는 <laughs> 고2 수학 두 번째 시간을 하기 전에, 두 번째 시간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함수의 연속입니다. 자, 그런데 잠깐 어떤 아이가 원하는 게 있어서 그 아이를 위해서 뭔가 해줄게. 자, 잘 봐. 야, 있잖아. 어디에 필기하면 되냐면 17페이지에 필기해. 자, 이런 게 있어. 자, 그러면 얘는 다이나! 얘 답이 뭐니?
네.
제일 위에가 답이 뭐야?
있는 줄 알고요. 3이 3.
어? 3. 맞지? 자, 그런데 이렇게 가우스가 이렇게 있는 경우가 있어. 답이 뭘까? 유연아, 이거 답이 뭐니? 유연아, 대답. 네 해야지.
음,
아니, 답이 뭐야?
음,
있잖아. 야, 만약에 이런 게 가우스 문제로 나오잖아. 그러면 이게 상짜리 문제로 있거든? 근데 어떻게 하는지 방법만 알려줄 테니까 그냥 그거 답으로 쓰고 넘겨. 알았지? 자, 무한히 다하면, 야, 가우스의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 야, 가우스는 원래 넘지 않는 최대의 정수로 이렇게 생겼거든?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 이게 가우스 그래프야. 근데 이걸 확대를 하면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 이 그림을 최대한 확대를 하면. 그리고 이걸 더 확대를 하면 그림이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 알겠지? 즉 얘를 무한대로 그림을 한없이 확장해서 그림을 그리면 어떤 형태의 그림이 나오냐면 이렇게 생겨있는 그림이 아니라 그림을 확대하고 확대하면 확대할수록 이 좌우의 이 선이 점차 점차 작아져. 그래서 점이 돼. 알았지? 그리고 위아래의 길이가 한없이 작아져. 확대하면 확대할수록 이 폭이 작아지는 거야. 야, 생각해봐. 야, 지금 니네들 여기 폭이 요만큼 보이지? 야, 니네 만약에 여기서 광나루역까지 갔다고 생각해봐. 그래서 이거 폭을 보잖아? 그럼 요만큼 폭에 이 폭이 보일 것 같아, 눈에? 안 보여. 붙어있는 것처럼 보이지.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좀 더 진하게 된다면 이건 붙어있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야. 즉, 그 얘기는 자, 이렇게 써있는 게 있어. 봐. 이렇게 하나, 둘, 셋. 봐. 이렇게 가우스, 가우스, 가우스 이렇게 생겨있는 무한대는 이거는 가우스를 무시한다.
왜냐하면 어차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의미가 없거든. 알았지? 그래서 답이 뭐야? 그냥 3이야. 알겠지? 이거 답이 뭐야? 그냥 3이야. 알았지? 이거 답이 뭐야? 그냥 3이라니까. 알겠지? 무슨 얘기인지. 근데 얘는 답이 3이 아니야. 얘만. 그래서 이거 써놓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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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까지 써놓으면 돼. 얘는 답이 뭐냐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거분의 이거 3 n 플러스 1분의 분모 0 되는 거 마이너스 1 넣어주면 마이너스 4는 얘는 이제 무한대 넣어주면 3 마이너스 0이 돼서 얘는 답이 2야. 알았지? 자, 요거까지만 써놓으면 돼. 너무 쉽지? 그냥 가우스만 단독으로 있다? 그럼 그냥 무시해. 그냥 이건 고민할 가치도 없어. 그냥 아, 이건 무시하자. 자, 과제 노트 71페이지 226번 봐. 3짜리 문제야. 71페이지 226번. 펜 들고 답 써. 그리고 넘겨. 답 썼어? 226번 썼지? 자, 다이나! 226번에 가우스가 보여 안 보여?
어,
안 보여. 그럼 답은?
이,
답 불러. 시작.
이,
2 루트 1분의 4 마이너스 0. 그치? 2 루트 p분의 q 마이너스 r. 맞지? 2 루트 1분의 4 마이너스 0. 자, 유연아, 이런 문제 푸는데 시간 얼마나 걸려? 3초 너무 길다. 한 1초면 풀 수 있지? 그냥 다 보면서 바로 쓸 수 있지? 그치? 야, 이 문제 시험에 꼭 나온다. 한 문제. 알겠죠? 자, 그래서 요거까지만 써놓으면 됩니다.